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디스커버리 프린세스 크루즈의 내부 시설하고 식당 등의 모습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크루즈에 탑승을 하면 제일 먼저 만나는 곳이 피아짜라고 불리는 이 메인 광장인데요. 굉장히 고급스럽고 으리으리합니다. 이곳에서는 거의 매일 라이브 공연이 이루어지고 많은 행사들이 이루어지는 그야말로 중심 광장이에요. 피아짜는 5, 6, 7층에 걸쳐서 오픈된 구조로 되어 있고요. 이곳을 중심으로 많은 행사장이 있기 때문에 오며 가며 자주 보게 됩니다. 첫날부터 환영 공연이 계속 이루어지고 있었고요. 요 주변에는 바나 카페가 있어서 테이블에 앉아서 음악을 감상하려면 음료 한 잔 정도는 구입을 하는 게 좋겠더라고요. 크루즈에는 갤러리도 있었는데요. 작품을 감상할 수도 있지만 하루 날 잡아서 경매 행사를 하는데 꽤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하시더라고요. 여긴 카지노인데 꽤 많은 분들이 즐기고 계시고요. 저희도 큰아들이 경험 삼아서 한번 해봤는데 순식간에 10달러 바로 날렸답니다. 여기는 대극장인데요. 매일 저녁 7시 반, 9시 반 두 번 공연을 해요. 뮤지컬, 마술, 라틴 라이브 등 다채로운 공연을 하는데 좋은 자리에서 관람을 하시려면 30분 전에는 오셔야 되고요. 공연 내용은 쇼츠 영상으로 짧게 올렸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이 넓은 객석이 정말 꽉 차게 사람들이 모입니다. 여기는 짐 피트니스 센터이고요. 워낙에 크루즈는 먹거리가 풍부하기 때문에 먹은 만큼 와서 운동을 해주면 좋은데 저희는 한 번도 이용을 못했어요. 누구나 무료로 이용할 수 있고요. 직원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안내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농구장도 있고요. 농구공, 축구공 준비되어 있었어요. 워킹이나 러닝을 할 수 있는 트랙도 있는데 7바퀴를 돌면 1마일이라고 하니까 1.6km 정도 된다고 해요. 그리고 미니 골프장인데요. 퍼팅 연습 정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런 운동시설들은 보통 16층부터 18층에 있어서 16층에 있는 메인 뷔페 식당에서 식사를 하고 잠깐씩 운동하면 좋고요. 여기가 이제 16층에 있는 메인 수영장인데 저 위에 보면 대형 스크린에서 매일 영화도 하고요. 이곳 수영장이 많은 행사의 중심이고요. 이렇게 탁구대도 있어요. 썬베드에 누워서 노을 감상도 하고 영화도 볼 수 있고 휴식도 할 수 있고 24시간이 부족할 정도로 즐길 거리가 많고 저한테는 힐링 그 자체인 크루즈더라고요. 지금 16층에서 뷔페 레스토랑을 찾아서 가고 있는데요. 여기엔 지금 수영장이 있고 수영장 앞에 이런 스낵바는 모두 무료로 포함된다고 합니다.
수영장을 건너서 반대쪽에 뷔페 식당이 있는 것 같아요. 식당 이름은 월드 프레시 마켓 플레이스라고 되어 있네요. 식당 앞에는 손 소독제도 있고 손 씻는 세면대가 여러 군데 있는데요. 직원들이 문 앞에 서서 손 씻고 들어가라고 계속 이야기를 합니다. 저희는 첫날 배에 탑승하자마자 방에 가서 짐을 풀고 배 이곳저곳을 구경하고 2시 넘어서 식당에 왔는데요. 이미 많은 분들이 오셔서 식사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아직 방이 준비 안 된 곳들도 있기 때문에 대부분 짐을 그대로 가지고 식당으로 오신 분들이 많으셨어요. 음식은 신선한 야채나 과일도 많이 있었고요. 각종 샌드위치나 빵, 고기 종류도 많고요. 인도 요리 다양하게 있습니다. 배의 특성상 스시나 회 같은 신선한 그런 재료는 없고요. 아침에는 좀 더 가볍게 간단하게 메뉴가 구성되고요. 점심과 저녁은 비슷하게 나옵니다. 메인 식당이다 보니 엄청 넓고 규모가 커서 저같이 길치인 사람은 음식을 들고 테이블을 찾는데도 한참 걸리고요. 접시가 이렇게 도자기 접시라 굉장히 무거워요. 여기는 음료 코너인데요. 커피, 디카페인, 각종 차 종류, 레모네이드, 아이스티, 물, 얼음, 뜨거운 물 등을 마음껏 이용할 수 있습니다. 테이블에 앉아서 식사를 하면 음료는 직원들이 커피나 레모네이드, 물 등은 들고 다니면서 수시로 제공하기 때문에 그걸 받아서 마셔도 되고요. 원하는 만큼 이곳에 와서 직접 떠서 먹어도 됩니다. 얼음 기계에서 얼음이 끊임없이 나오는 것도 너무 신기했어요. 객실에는 물이 따로 없기 때문에 개인 텀블러나 물병에 이곳에서 물을 받아다 룸에서 마실 수 있습니다. 수영장 앞에 있는 피자 코너인데요. 하루에 3종류 이상의 피자를 매번 굽고 있기 때문에 원하는 만큼 받아다가 먹을 수가 있습니다. 마리게리타하고 페퍼로니 피자는 항상 있고요. 메인 피자 한 종류는 매일 바뀝니다. 피자가 맛있기도 하고 저는 피자를 좋아하기 때문에 서너 번 먹었답니다. 즉석 핫도그나 햄버거를 먹을 수 있는 코너도 있는데요. 메뉴판을 보고 주문을 하면 바로 만들어주는데 감자튀김도 너무 맛있더라고요. 소프트 아이스크림 코너에서는 언제든 먹을 수 있는데 보통은 콘에 주지만 컵에 달라고 이야기를 하면 이렇게 컵에 담아주기도 합니다. 여기는 정찬 레스토랑 중에 하나인 캐치칸 레스토랑인데요. 저녁 예약을 하면 이렇게 메달리온으로 확인을 하고 입장을 할 수 있습니다. 내부도 넓고 음식도 괜찮고 직원들도 너무 친절하기 때문에 꼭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레스토랑에서 먹은 음식들이 궁금하시면 제 다른 영상 참고하시고요. 이상으로 크루즈 내부 시설 안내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